오늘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강한 나라도 사실은 외부의 공격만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내부의 분열이 있을 때 반드시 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탄 마귀도 교회를 무너뜨리고자 할 때 외부보다는 내부를 분열시키고 하나 되게 하지 못하게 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러다 보면 기쁨도 사라지고 또 무기력해지고 그래서 공동체가 무너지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찌하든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공동체를 지켜내는 비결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 서부에 보면 레드우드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나무로 알려져 있고요. 높이가 100m까지 자라고 수명은 수천 년까지 사는 그러한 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왜 이렇게 크고 또 오래 사는가라는 것을 학자들이 연구를 했고요. 그 연구한 결과는 바로 뿌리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뿌리가 넓게, 얇지만 넓게 퍼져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더 중요한 것은 이 뿌리가 다른 나무의 뿌리들과 서로 얽혀 있어서 강한 지지력을 만들어서 크지만 잘 넘어지지 않는 그런 나무가 되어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도 이렇게 서로 얽혀서 서로 지지해 줄 때 이 공동체가 강하게 세워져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마음을 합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보다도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이 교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소중한 인격으로 우리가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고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할 때 우리는 쉽게 공동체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교회 건강을 지키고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갈 수 있는 비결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첫째는 진리가 풍성해지는 것이요. 둘째는 공동체가 강한 결속력으로 하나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영광교회가 이런 과정 속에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한 사람의 기질과 생각 때문에 얼마든지 교회는 깊이 상처를 받을 수 있고 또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 교회의 형편이 아마 이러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 빌립보 교회가 진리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공동체가 약해서 한두 사람의 입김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그러한 형편이 바로 빌립보 교회였다. 그 한두 사람이 아마도 뒤에 나오는 순두게와 유오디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1절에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clears throat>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기질을 가진 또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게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것인데요. 바울은 오늘 이 앞으로 다섯 가지를 말하면서 적어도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그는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가장 먼저 권면을 이야기합니다. 권면은 무엇입니까? 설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날 우리가 하는 이런 설교가 아니라 즉흥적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에 의해서 전해지는 말씀. 그 당시 교회들은요, 이 교회의 이런 가르침이, 진리에 대한 가르침이 풍성했다라는 것입니다. 진리에 대한 가르침이. 그래서 그것이 하나 되게 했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특별히 그들을 감동시켰고요. 십자가의 복음이 영원히 또한 우리를 감동시킨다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찌하든지 복음으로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을 하나 되게 해야 한다. 그것이 또한 교회의 책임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사랑의 위로입니다. <clears throat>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사랑의 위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가 되기도 하죠.
평소에 친하지 않았던 사람과 또 어려움을 통해서 아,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고 발이 닳도록 찾아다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더 하나됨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셋째는 성령의 교제입니다. 어찌 하든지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가고 성령을 의지하고 또 성령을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각자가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성령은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넷째는 겸손입니다. 먼저 된 자가 겸손할 때 교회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가 겸손의 공동체가 됩니다. 먼저 된 자가 겸손할 때 뒤에 따라오는 자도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고 따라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긍휼과 자비, 서로 불쌍히 여기다 라는 것입니다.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또 불순종하고 화를 내는 사람들은요, 아직 영적으로 어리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서로 상처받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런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강하게 하나됨을 하나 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2절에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으라. 같이 하라, 한 마음을 품으라 라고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면 상대에게 좀 맞춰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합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기를 실현하는 것으로만은 완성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언제 또 자기 실현을 할 수 있는가? 다른 사람을, 남편, 아내, 자녀를 돕는 것을 통해서 우리 자아는 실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사람 뒤엔 항상 뒷바라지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쩌면 그 사람들이 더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통해서 복을 받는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고요. 다른 사람을 붙잡아 줄 때 내가 살아나고 다른 사람을 살릴 때 내가 살아난다라는, 결국 인간은 이 관계를 통해서 완전해진 완성으로 나아가는 그런 존재, 그런 사회적 존재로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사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 3절 말씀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무 일이든지 주님의 일을 하는데도 두 가지 자세가 있습니다. 첫째는 다툼이나 허영으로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잘난 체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하면 일을 잘 해낼 수 있죠. 하지만 자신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때로는 은혜를 받게 하기도 하고 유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일을 하면 할수록 불안하고 또 답답하게 된다. 그 이유는 바로 주님 없이 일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이 겸손하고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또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내가 붙들고 있다면 바로 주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임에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요, 모인 사람들이 겸손하고 온유하고 서로가 서로를 낮게 여기는 그러한 모임이라면 주님께서 그 모임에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중세 어느 수도원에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그 수도원이 몰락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5명만 남았고요. 이제 곧 문 닫겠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도원이 가까운 곳에 기도하는 선지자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가서 이런 수도원 사정을 이야기하고 어떻게 하면 다시 부흥할 수 있을까라는 조언을 구했을 때 그 선지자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인 것처럼 생각하십시오. 그렇게 대하십시오. 그 이야기를 듣고 돌아와서 그 말을 전했고, 그래서 서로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은 이 원장님을 예수님처럼 대했습니다. 왜? 가장 연장자였기 때문에. 또 다른 형제는 또 다른 형제를 예수님처럼 대했습니다. 온유했기 때문에. 또 다른 형제는 또 다른 형제를 예수님처럼, 그 형제는 성경에 능통했기 때문에. 어느 날 <clears throat> 여행객이 이 수도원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이 수도원은 뭔가 다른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5명이 있었지만 마치 6명이 있는 것과 같았다. 그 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바로 예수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공동체에 함께 계신 것처럼 느껴졌다. 그래서 이 사람은 공동체에 남게 되었고 그 공동체가 그 수도원이 다시 번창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겸손한 자 안에 바로 주님이 계십니다. 진리의 불꽃이 타오르게 하려면, 계속해서 타오르게 하려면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겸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은 방법이 있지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내 자신을 포기하고 또 죽이는 시간입니다. 내 생각을 버리고 내 고집을 포기하는 시간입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도록 내 자신을 내어드리는 시간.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서 몸부림칠 때 우리의 자아가 깨지고 비로소 겸손한 사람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의 시간이 없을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자아가 펄펄 살아서 돌아다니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오늘 4절 말씀에요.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서로 다른 사람을 돌본다는 것은요, 자기 위주의 생각이 아니라 전체의 입장에서 보라는 것입니다. 자기 입장에서 보면 보이지 않던 것도 전체의 입장에서 보면 보이게 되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만 양보하면 큰 효과가 있는데 쓸데없는 고집을 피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자기 고집대로 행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양은 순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미련하게 고집을 피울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조망을 누가 발명했는가 해봤더니 목동이었다고 합니다. 왜? 양들이 탈출의 전문가였기 때문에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 가두기 위해서 철조망을 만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교회를 권위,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가장 큰 권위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교회는 하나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의 지휘와 인도와 또 그 성령님께 민감할 때 우리는 하나됨을 보게 될 것입니다. 공동체가 성숙할수록 서로를 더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 안에 하나 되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회는 사탄의 공격 때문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분열 때문에 무너집니다. 사랑과 겸손이 이 공동체를 세웁니다. 레드우드 이 나무가 결국 뿌리가 서로 얽혀 있어서 거대한 폭풍 가운데도 쓰러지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는 서로의 믿음을 붙들어 주어야 합니다. 수도원의 형제가 서로를 예수님처럼 대했을 때 공동체가 살아난 것처럼 우리가 서로 예수님처럼 대할 때 공동체는 반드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런 권면과 위로와 성령의 교제와 긍휼과 자비 그리고 겸손으로 하나 되기를 힘쓰십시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 교회에 임재하실 것이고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영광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성령과 함께 승리하시는 그런 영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